놀라지 마세요. 짠! 외유내강 49%가 할인돼서 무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폴스미스 지갑입니다. 일단 주변에 남편, 뭐 아빠, 주변 남자, 뭐 남자친구, 남자분들에게 혹시 선물할 거 뭐하지 고민하셨던 분들은 딱 지금 여기 잘 오셨고요. 멋져야 되지만 약간 유니크한 포인트로 좀 포인트를 탁탁 줘야 되는 분들 폴스미스 좋아하시는데 이 지갑 보면은 에이 뭐야 폴스미스라고 써있는데 하나도 안 유니크하네, 까맣잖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짠! 와, 이 안감의 패턴 보이세요? 이런 게 바로 폴스미스죠. 그래서 요 지갑은 정말 외유내강 지갑입니다. 크고 두꺼운 지갑은 싫지만 나는 현금을 지폐를 좀 몇 개 갖고 다닌다, 그러신 분들이 딱 쓰기 좋으세요. 그래서 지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딱 있고, 그리고 되게 이제 소가죽인데 굉장히 되게 컴팩트하고 얇아요. 그러니까 두꺼운 소가죽이 아니라 되게 부드러운, 되게, 되게 부드러운 소가죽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드 꽂는 곳이 이렇게 많지 않으면, 저도 카드가 많은 여자여가지고 카드 꽂는 곳 이렇게 세 개 세 개 있는 건 너무 싫거든요. 근데 네 칸씩 양쪽으로 8개나 꽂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카드 더 있으시면 여기 또 넣으시면 돼요. 지폐까지 넣으실 수 있어서 아주 컴팩트하지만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폴스미스 지갑이고, 이게 지금 49%가 할인돼서 무려 15만 원대예요. 이제 꼭 하나를 골라 사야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외유내강 폴스미스 지갑으로 빨리 들어오세요.